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해옥채널입니다. 요즘에 무더운 날씨 어떻게들 보내고 계시는지요? 아주 요즘에는 날씨가 후둑지근하고 너무 덥기 때문에 몸 관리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선인장들이 지금 가게에서 키우고 있는 선인장들인데요. 지금 묵은둥이 우리 선인장들 한번 보세요. 아주 목대가 아주 많이 많이 굵습니다. 우리 베란다에서 키우던 걸 지금 한 달 전에 제가 가지고 내려왔어요. 내리고 와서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아주 너무너무 오래된 선인장인데 너무 길다랗고 길어요. 그래서 제가 싹 잎은 다 따주고 지금 이렇게 자그마하게 만들어 놨는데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이 큰 가지도 뚝 잘라줬더니 새 잎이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도 지금 잘라줬어요. 아주 이쪽에 좀 센찬해서 잘라줬는데 새 잎이 지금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. 잎이 지금 여기도 나오고 한 세 군데 나오고 있네요. 이게 나오면서 저 벌어지면은 새 잎이 아주 싱싱하면서 더 예쁘게 잘 자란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똑똑 다 끊어줬어요. 또 끊어줬더니 이제 이렇게 이제 새 잎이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이 잎도 따주고 가지도 다 거의 뭐 잘라주고 그러면 이렇게 원대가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이것들도 보면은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으면서도 가지가 이렇게 쭉쭉 많이 뻗어 있죠. 그래도 얘들이 오래 키우다 보면은 많이 처지고 쭉쭉 내려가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, 꽃 피고 나면은 잎도 따주고 가지도 쳐주고 많이 따줘야 돼요. 그래야 얘들이 이렇게 묵은둥이 될 때까지 이렇게 오래오래 지탱을 하면서 잘 살아나간답니다. 그런데 이쪽에 한번 보시면 여기가 제가 3단으로 했던 선인장입니다. 3단으로 만들었던 선인장 먼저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. 그런데 숲이 아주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 그런데 숲을 다 따줬어요 지금. 숲이 너무 많으니까 얘들이 너무 약해져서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싹 따주고 잎도 따주고 또 가지도 많이 따주고 이 속이 지금 헐렁해졌어요. 지금 이렇게 뻥 뚫렸어요. 지금 공기가 많이 들어가라고 지금 따줬더니 이렇게 선인장들은 아주 숲은 많았는데 가지가 좀 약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싹 다 따줬어요. 이쪽에는 조금 굵은 것도 있지만은 가지가 이게 목대가 굵은 것도 있지만은 옆에는 이쪽에는 많이 목대들이 약했어요. 잎들이 기니까 영양분이 다 잎으로 가고 여기 대들이 많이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거의 뭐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다 따주고 정리를 좀 했습니다. 이게 3단 했던 그 선인장인데 그랬더니 이제야 지금 따주고 잎 따준 데가 지금 잎이 또 새 잎이 나오고 있네요.
와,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. 지금 잎이 조금씩 이렇게 지금 이제 나오고 있네요. 얘들이 또 지금 이제 겨울에 돼야 꽃이 피기 때문에 지금부터 키워도 아주 충분히 꽃이 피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많이 가지 쳐주고 잎을 따줬는데 이제 잎이 나오기 시작하면 아주 건강한 또 그 튼실한 그 잎들이 많이 나온답니다. 그래서 사정없이 따줬어요. 그랬더니 이제 영양분이 풍부해지면서 이렇게 새 잎들이 나와가, 예, 새 잎이 젠장 나온 건 나오고 이렇게 이제 나온 것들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잘라준 거 이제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아주 길다란 걸 다 잘라줬는데 먼저 3단으로 했던 걸 다 잘랐어요, 여기. 그래서 이제 이거 목대도 굵어지고 또 새 잎이 나오면 또 이렇게 정리도 되고 또 모양도 더 예뻐지고 그럴 것 같아서 다 따줬어요. 이걸 보세요. 정말 목대가 아주 굵고 좋죠. 처음에는 얘도 다 튼실했었는데 아주 그 잎이 무성했었는데 다 따줬었답니다. 그랬더니 이제 또 새 잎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아주 건강하게 또 잘 자랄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이렇게 새 잎이 벌써 나와가 이렇게 얘들도 새 잎이 나왔어요. 새 잎이 나와갖고 여기도 또 이렇게 벌써 새 잎이 나와서 또 길다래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길면 너무 목대가 약해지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봐가면서 자꾸 손질을 해주고 있습니다. 얘는 이제 먼저는 이렇게 다 세워줬었어요. 제가 그 지지대를 해서 다 세워줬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옆으로 퍼지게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지대를 다 뺐습니다. 다 빼고 이렇게 이제 조금만 이렇게 세워줬더니 옆으로 퍼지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여러분들 요즘에 그 선인장들 키우기 참 힘드시죠? 많이 힘들어도 이렇게 관리를 잘 해주시면은 또 잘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습도 조절이나 이렇게 조금 그 온도 조절을 이렇게 한번 해주고 또 선풍기도 가끔 틀어주고 그러면 이들이 아주 잘 자랄 겁니다. 한 여름만 잘 지내면 또 그 이제 찬바람이 불고 가을이 되면 키우기가 정말 좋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정말 키우기가 너무너무 힘들고 잘못하면 막 쓰러지고 무름병이 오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, 잘해줘도 이게 죽을 수가 있으니까 정말 키우기가 힘든 게 우리 게발선인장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더운데 또 건강들 유의하시고 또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.